고백한 거예요?
어, 예, 아, 예.
음, 감, 감사합니다.
좋아해요. 네.
저는 조인성 배우님과 박정민 배우님께 질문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이제 밀수에 이어서 또 만나셨잖아요. 근데 밀수에서도 액션을 선보이셨지만 이번에는 좀 브로맨스가 느껴지는 액션 합이었는데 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, 그리고 추가로 조인성 배우님께 좀 가볍게 질문 드리자면 우리나라에서 멜로의 한 획을 그으신 분으로서 박정민, 신세경 배우의 멜로를 좀 지켜보신 평 좀 궁금합니다.
획을 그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었나요? 네. 어, 정민이와의 브로맨스 그는 정민이와는 정민이가 어렸을 때 어, 그 더킹이라는 작품에서 또 호흡을 맞췄었고, 그래서 정민이를 좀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으로서 음, 정민이를 응원하고 있었던 또 한 사람이고, 음, 정민이랑 연기하는 때 음, 내적 친밀감이 있어서 그런지 서로가 어, 아무래도 거리낌 없이 좀 더 편하게 연기할 수, 어색함 없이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마지막에 어, 정민 씨와 어떤 감정을 음, 주고받는 남자로서 한 남자가 한 남자를 바라보는 어떤 그런 마음도 어, 여러 가지 그 캐릭터로서도 바라봤지만 또 선배로서 어, 그리고 어, 충분히 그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후배 배우로서 이렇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그 캐릭터화 시켜서 연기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감정이 좀 많이 와닿았었고, 멜로는 글쎄요, 어, 감독님이 굉장히 많이 그 두 분의 멜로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계셨고, 저도 감독님이 음, 시간이 나면 쉬지 말고 현장 나와서 그 멜로 하는 걸 같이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음, 마치 어, 두 분의 멜로를 제가 응원을 굉장히 그 사적으로 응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참 잘 나오길. 그리고 실제로 어, 너무 두 분들이 베테랑들이라 어, 각자 가지고 있는 이 해석 아래 참 애절하게 나오지 않았나, 예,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
어, 인성이 형하고의 그 브로맨스. <laughs> 예. 그, 그러니까 평소에 너무 좀 아껴주시고 제가 현장에서도 뭐 밀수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어, 굉장히 많이 의지를 하고 사실 받아 적을 게 많은, 정말 배울 게 많은 선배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유대관계를 가져왔던 그 시간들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현장에서 그런 분위기들이 발현이 된 것 같고, 그래서 너무 덕분에 편하게 잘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어, 이제 형하고 세 번째 작품인데 늘 두드려 맞거나 뒤에서 공격하거나 어, 그래 왔었는데 이제는 앞에서 강대강으로 붙게 됐거든요. 어, 참 옳게 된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아, 네, 이게 헤럴드 뮤직 기자님께서 이제 브로맨스가 느껴지는 액션에 대해서도 말씀 주셨는데 두 분의 액션에 대해서도 조금 더 보강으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 액션씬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자, 딴 생각하면 다치기 쉬운 일인데 워낙에 형님이 그 액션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라서 어, 도움이 그 굉장히 보호받으면서 하는 느낌이었고, 그리고 촬영하면서 이렇게 사실 인성이 형님은 팔다리도 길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냥 바라만 봐도 좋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따라가려고 어, 어, 예, 아, 예, 좋아해요.
고백한 거예요? 음, 감, 감사합니다.
네, 그 바라만 봐도 좋기 때문에 어, 그 이제 그런 어떤 저 내가 존경하는 어떤 선배의 아우라를 옆에서 맞춰주고 따라가줘야 되는데, 어, 그래서 그 분위, 씬씬마다 컷, 컷마다 그 분위기들을 어, 잘 따라가기 위해서 연습 열심히 하고 어, 현장에서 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